지금 사일런트 힐 F 1회차 스토리를 요약할게요. 내가 맛을 봤어. 모름. 내가 향을 맡았어. 모름. 내가 만져봤어. 모름. 2회차까지 진행을 했고요. 평가를 좀 남기자면 제 기준 똥게임입니다. 일단 액션, 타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끝! 이게 모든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1시간 정도랑 초반 보스전을 겪으면 액션 잘 만들었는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공포게임에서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더 이상 보스전은 사실상 없고요. 앞으로 엔딩까지 똑같은 몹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몇십 마리씩 다굴까지 당해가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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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합니다. 초반 그리고 조작감이 조트입니다. 스토리 똥입니다. 2회차를 했는데 템 못 먹어서 엔딩은 1회차랑 동일한 엔딩이었고요. 조건 못 맞춰서 동일한 엔딩을 본다. 이건 사실 그럴 수도 있음. 근데 다회차를 강제하는 게임에서 이렇게 한다? 이건 좀 아니라고 봄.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다회차를 하지 않으면 사실상 스토리 이해가 아예 안 되는 수준인데 이걸 조건 까다롭게 만들어서 하나하나 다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건 좀 아니지. 아니면 차라리 선택지로 만들든가. 그러면 내가 확실하게 1회차랑 다른 걸 알 수 있잖아. 솔직히 내가 스토리 제대로 이해한지도 모름. 2회차를 했는데 모름. 이게 맞음? 개인적으로 다회차 강제하는 스토리 중에서 좋은 유형. 내가 그러니까 처음에 맛을 봤어. 사과 맛인 것 같아. 향을 맡았어. 사과 향인 것 같아. 만져봤어. 사과의 생김새가 느껴져. 아, 이건 사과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1회차 때. 근데 2회차 들어가니까 이런 정보들이 좀 나오는 거야. 딸기는 일정 온도에서 사과와 동일한 맛이 남. 바나나는 일정 기압에서 사과와 동일한 향이 남. 수박은 특정 종이 사과랑 비슷한 모양이 있음. 1회차 때 네가 만졌던 게 진짜 사과임? 이런 걸 던지는 거. 나는 분명히 사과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 조건들이 이렇게 하고 달라져.
그렇게 해갖고 눈을 떠봤더니 사과라고 알고 있었던 게 사과가 사실 아니었던 거야. 그런 반전 요소가 있는 거. 내가 가진 게 사과일까? 이게 좋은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스토리가 다회차 강제하는 스토리 중에서 잘 만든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사일런트 힐 F 1회차 스토리를 요약할게요. 내가 맛을 봤어. 모름. 내가 향을 맡았어. 모름. 내가 만져봤어. 모름. 아, 뭐 그냥 모름이야. 모든 게 다 모름으로 끝나요, 1회차 때. 근데 내가 지금 다시 돌았는데 대충 이건가? 사과인가? 그 2회차 돌고 나서 스토리 요약. 내가 다시 맛을 봤어. 사과인가? 내가 다시 향을 맡았어. 사과인가? 내가 다시 만져봤어. 사과인가? 아직도 모르겠는 거야. 아직도. 이 확실하게 나오질 않아요. 그냥 추측이야. 오로지 추측이야. 예, 정확히 다 밝혀지면 스토리는 좋다고 제가 바꿀 수 있습니다, 의견을. 하지만 스토리텔링 기준으로는 조트 중에 조트라고 생각합니다. 개조트! 그리고 공포 게임으로서 조트입니다. 안 무서워요. 심지어 jump scare, 아니 이게 액션이랑 잘못 겹쳐가지고 진짜 안 무서워. 징그럽긴 해요. 무섭진 않아. 그리고 이게 내가 때려잡을 수 있는데 무기 내구도 때문에 피하는, 정말 그냥 귀신이고 뭐고 귀찮아요. 귀찮기만 해. 공포감이 진짜 전혀 한 번도 못 느끼면서 진행했다. 징그럽다든가 이거는 계속 느꼈는데 무섭다? 이건 정말 한 번도. 뭐 아무튼 저는 최선을 다했지만 솔직히 이 정도면 할 건 다 했음. 혹시 뭐 네가 이해 못해서 그럼 빡대가리야 라고 하신다면 닥치세요. 내 말이 맞음. 추측한 거라도 적어보는 거 다 적긴 했어요. 아까 전에 여우 귀신이 코토유키 그 대단한 가문의 자손한테 씌었어요. 근데 그 여우 귀신이 씌이는 사건 때 히나코가 구해줬습니다. 그 여우를, 다른 어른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여우를 히나코가 구해줘서 히나코를 부인으로 하려고 해요. 그 대단한 가문의 자손에 씌었기 때문에 히나코 아버지가 빚이 많으니까 정략혼을 요구를 합니다. 근데 히나코 입장에서 결혼이란 건 여태까지 엄마를 봐왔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자기 남편한테 순종하기만 하고 그냥 애만 낳는 기계가 되는 그런 거지 같은 삶, 자기 자신이 없어지는 그런 삶을 뜻해요. 언니도 결혼해서 이제 가니까 남이 되어버려. 원래는 얼굴이 있다가 얼굴이 뜯어지고 다른 가문의 가면 같은 걸로 뒤집어 씌워져요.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부 별성이지만 일본이나 서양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의 성을 따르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여태까지 시미즈 히나코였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시미즈가 아니게 돼. 시미즈 히나코가 아니고 무슨 뭐 어쨌든 코토유키 쪽에 그 히나코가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시미즈 히나코는 결혼하는 순간 죽는다가 돼버려요. 그래서 린코가 계속 히나코는 이미 죽었어 이런 식으로 대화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결혼할 상대가 있기 때문에 슈는 신경을 쓰지 마라. 걔는 이미 임자가 있다. 그리고 슈가 심상세계에서 히나코한테 살해당하기 전에 파트너의 선택이면 받아들일게. 뭐 네가 그 사람이랑 결혼한다고 선택하면 나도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하나 자기의 원래 친구들을 정리를 해나갑니다. 친구도 정리하고 엄마랑 아빠도 이제 결혼하게 되면 출가 외인이라서 남남 같은 느낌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자기 자신이 없어진다. 그래서 흑나코, 괴물 같은 흑나코가 결혼을 하는 자기 자신을 직시하는 모습인 거고, 우리가 계속 조종하는 플레이어 히나코는 아직까지도 결혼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거에 대해서 외면을 하는 그런 히나코예요. 그걸 붙어 싸우고 결국 마지막에 나는 씨바 이거 인정 못해! 다 때려 부숴! 하면서 결혼식 깽판 치고 나가는 게, 사람 죽이는 게 1회차의 엔딩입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모름. <laughs> 왜? 이게 그냥 추측이에요.
그럼 행방불명은 뭐임?
추측. 추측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름. <laughs> 결국 진짜 모름. 이 게임을 한 20시간 넘게 플레이를 했는데 남은 게 모름이야. 모름. 모르겠다. 내가 사일런트 힐이랑 안 맞는 걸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 극찬하는 거 보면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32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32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